그게 그 후레쉬에는 배터리입니다. 건전지. 건전지.
근데 우리 써먹어야 써먹지 뭐 바닥 써먹지 못해. 오래 넣냐 이게 뭐.
아니 그때 놓던 건 어떻게 하셨어요?
근데 그거 그냥 가지고 이건 바닥 안 맞더라고.
안 맞더라고요.
근데 양말 이렇게 되는 거냐. 양말 이래도 안 쓰잖아. 이게 타도.
양말이 많은데
그거 불안해.
그게 벌써 몇 년 됐을 텐데 저게. 하긴 뭐 저건 망가지는 게 아니니까.
뭐 서로 건너 사이 관계없어. 진짜 이상 관계없어.
10년 20년 괜찮다고요?
그전이 관계없어. 저번에 우리 조선이 매우 생겨가지고 안 좋고 생기지. 알죠? 진짜 이 세월을 가는 사이 모르죠.
후레쉬가 그거 큰 거 하나는 꺼내놓고 쓰셔도 되겠는데요.
있잖아. 대부분 예.
그래도 그 뭐야 놔두면 밤에 쓸 일이 있잖아요.
그 자연의 생기지 생각하고 운동해서
놔두면 그래도 밤에 쓸 일이 있는데.
잠주지만큼 비교자. 근데 이 국어 사이야. 결국은 아마 이거 뭐
그 후라시하고 배터리는 그 한쪽 옆에 놔두세요. 들여놓지 마시고. 그랬다가 밤에 쓸 때 있으면 쓰셔야죠. 그 헤드랜턴인데 그거 좋은 건데. 근데 그 어르신 그 배터리를 안 쓰고 그냥 놔둬도 그게 저게 없어집니다. 약이.
야, 저러고 된다고?
예, 그러니까 배터리 빨리 쓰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게 몇 년 놔두면요, 그게 없어져 버립니다.
경우 있다, 이게.
그 배터리가.
이건 뭔 이야기입니까?
그 헤드는 아이가 아이젠입니다. 미끄러울 때 신발 밑에다가 여기 어린애 신발 신잖아요. 그럼 신발 밑에다 요렇게 하면
나도 무슨 온다.
예, 얼음 같은 거 밟아도 잘 미끄러지지 않아요.
저건 저거 나고다 제가 다 군장인데,
예. 아, 이건 나무 올라갈 때 쓰는 게 아니고 땅바닥에 미끄러울 때 걸어 다닐 때 쓰는 겁니다. 걸어 다닐 때.
그런가? 아, 이 저거 그걸 댕기요.
예, 이 아이젠. 아니, 제가 좀 이따 나가서 사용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.
아이, 괜찮아, 아니.
아니요, 또 겨울에 땅이 꽝꽝 얼면 저게 위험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들여놓지 말고 놔둬도 쓰세요. 그거 자꾸 써야지. 그 안에 들여놓으면 뭐합니까? 그거. 사람들이 어르신 쓰라고 갖다 주신 건데.
근데 나름이 뭐, 그런 사람이 있다. 이 전혀야 근데, 뭔데 벌써.
그 헤드는 저기 후레쉬에 들어가는 약, 건전지입니다. 약. 그러니까 어르신은 라디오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조그만 건 잘 안 쓰시잖아요.
근데 이게 뭐지, 후라됩니까?
주보세요. 제가 한번 실험해 보게. 그게 약이 딸, 아니, 그 랜턴요.
전혀 안 돼.
후레쉬가 있어야 되는데. 실험해 보려면.
그래서 이 장국생에 이
예, 그 약을 주세요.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
그냥. 이거.